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오늘 있었던 경기죠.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와 코번트리 시티 간의 2024-25 시즌 EFL 카라바오컵 3라운드 경기가 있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가 상대하는 코번트리 시티는 지난 시즌 EFL 챔피언십에서 17승 13무 16패로 리그 9위를 차지했던 2부 리그 중상위권 클럽으로서 1부 리그에서도 상위권인 토트넘 핫스퍼는 코번트리 시티보다 선수단의 객관적인 시장가치 평가액이 무려 10배 이상 큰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당연히 프리미어리그 B클럽인 토트넘 핫스퍼의 우세를 점칠 수 있는 경기이긴 합니다. 사실 코번트리 시티는 2부 리그 클럽이긴 하나 지난 시즌 FA컵 4강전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는 승부 차이까지 가는 명승부를 펼쳤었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로서는 마냥 만만하게 볼 팀은 아니라고 할 수 있고, 지난 시즌 토트넘 핫스퍼는 카라바오컵 첫 경기부터 과도한 로테이션을 가동시킨 뒤 광속 탈락을 해버렸었기 때문에 보다 확실하게 승리를 거두기 위해서는 강력한 라인업을 가지고 나와서 제대로 상대를 해야 하는 상대 팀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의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프레이저 포스터 골키퍼, 아치 그레이, 라두 드라구신, 벤 데이비스, 데스티니 우도기, 로드리고 벤탄쿠르, 파페 마타르 사르, 루카스 베리발, 윌슨 오도베르, 도미닉 솔랑케, 티모 베르너 선수까지 확실히 토트넘 핫스퍼는 지금이 아니면 로테이션을 돌릴 수 있는 기회가 전혀 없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로테이션이 가동되면서 후보급 선수들이 상당수 출전을 했지만 일부 주전급 선수들도 기용을 하면서 2부 리그 팀에게는 꽤나 강력한 라인업으로 오늘 경기에 나섰고, 이번 시즌 전 경기를 선발로 출전했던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는 벤치에서 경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토트넘 핫스퍼는 아치 그레이와 루카스 베리발 등 팀에 기대되는 신예들이 출전 기회를 받으면서 유망주들의 활약을 지켜볼 수가 있는 경기였는데요. 그리고 코번트리 시티 또한 1.5궁급 라인업이 가동되면서 주전과 후보를 섞은 로테이션이 가동이 되었지만 결코 만만하지 않은 라인업이 오늘 토트넘 핫스퍼를 상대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는 코번트리 시티를 상대로 원정에서 치르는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객관적인 전력상 우위를 가지고 있는 팀이다 보니 기본적인 볼 점유권을 가지고 가는 경기를 펼쳤고, 볼 점유율 자체는 74대 26으로 그야말로 압도적인 소유권을 가지고 갔지만 보시다시피 전반전 슈팅 0개를 기록하는 최악의 내용으로 다시 한번 노답 경기력을 보여줬는데요. 토트넘 핫스퍼는 양쪽 측면 풀백들까지 끌어올려 상당히 공격적으로 숫자를 늘리면서 공격 찬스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전반전 20분 시점까지 전혀 슈팅 찬스를 만들지 못하면서 오늘 경기 또한 공격 전개에 있어서 상당히 답답한 경기를 펼쳤는데, 오히려 토트넘 핫스퍼는 전반전 1분 프레이저 포스터 골키퍼의 패스 미스로부터 시작된 코번트리 시티의 루도니 선수에게 유효 슈팅을 허용하면서 경기 주도권을 잡고도 실질적인 찬스나 위협은 상당히 부족한 경기를 펼쳤습니다. 설상가상으로 토트넘은 16분 윌슨 오도베르 선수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쓰러지고 말았고, 결국 1군 주전 선수인 브레넌 존슨 선수가 투입이 되면서 많은 경기를 소화해온 브레넌 존슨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휴식을 취할 수 없게 되는 악재까지 따라왔는데요.
특히 토트넘 핫스퍼가 이번 경기에서 답답했던 이유는 역시나 볼 점유율을 잡고도 막상 중원에서는 상대의 압박을 전혀 벗어나오지 못했기 때문인데, 상대의 촘촘한 중원에 숨이 턱턱 막힌 토트넘 핫스퍼의 경기력 때문에 센터포워드인 도미닉 솔랑케 선수는 사실상 고립되다시피 한 선수였습니다. 솔랑케 선수는 볼을 잡기 위해 자신의 포지션을 벗어나 내려와서 볼을 받아준다거나 측면으로 내려온다거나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나름대로 볼의 흐름에는 기여를 하긴 했지만, 애초에 원톱 자원인 솔랑케 선수가 자신의 포지션을 이탈하는 상황이 많이 발생했다는 것은 토트넘 핫스퍼에게는 결코 좋은 현상은 아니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토트넘 핫스퍼는 거의 찬스를 만들지 못할 정도로 답답한 경기를 펼쳤기 때문에 결국 전반전 중후반부터는 코번트리 시티에게 흐름을 내주고 말았는데, 전반전 37분 측면에서 날아온 크로스를 루도니 선수가 거의 득점에 근접한 슈팅으로 연결했지만 우도기 선수가 6탄 방어로 막아내면서 간신히 실점 위기를 넘겼고, 38분에는 바셋 선수의 강력한 왼발 슈팅을 프레이저 포스터 골키퍼가 간신히 손으로 쳐내면서 토트넘 핫스퍼는 거의 두 골을 먹을 수도 있었던 엄청난 위기 상황을 맞이하는 굴욕적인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그리고 토트넘 핫스퍼는 전반전 막판에도 상대 위협적인 크로스에 또 한 번 실점 위기를 맞았고, 결국 오늘 코번트리 시티와의 전반전 경기를 슈팅 0개라는 최악의 경기력과 함께 0대0 무승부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정말 이번 경기 전반전은 토트넘 핫스퍼의 라인업이 상당 부분 바뀌었음에도 토트넘 핫스퍼의 이번 시즌 문제점이 완벽하게 재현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 설마 2부 리그 클럽에게조차 압박을 전혀 벗어나지 못하면서 말리는 경기를 펼치게 될 줄은 개인적으로는 정말 놀라울 정도의 부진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전반전이 끝난 뒤 벤치에 앉아있던 손흥민 선수의 모습이 카메라에 잡혔는데, 정말 손흥민 선수의 표정이 이번 경기 토트넘 핫스퍼의 경기 내용을 정말 완벽하게 대변해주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경기 분위기를 바꾸기 위해 전반전이 끝나자마자 제드 스펜스 선수를 투입시키면서 데스티니 우도기 선수를 교체했는데요. 토트넘 핫스퍼는 후반전에도 계속해서 상대의 압박에 전방에서 볼을 탈취당하면서 끊임없이 역습 찬스를 허용하는 위기에 빠졌는데, 특히 56분 상대의 롱볼에 라두 드라구신 선수와 프레이저 포스터 골키퍼가 꼬여버리면서 골문이 비어 있었지만 벤 데이비스 선수가 슈퍼 세이브를 해내면서 위기를 넘겼고, 1분 뒤인 57분에도 빌드업 실수에 의해 토마스 아산테 선수에게 슈팅 찬스를 내주는 등 토트넘 핫스퍼는 후반전 초반에도 그야말로 최악의 경기력을 보였고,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거의 감독이 아니라 관전자 모드로 경기에 임하면서 계속해서 팀이 밀리고 있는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결국 보다 못한 포스테코글루 감독 62분 손흥민 선수와 제임스 메디슨 선수를 동시에 투입시키면서 반전을 노렸는데, 바로 1분 뒤인 63분 결국 토트넘은 또다시 뒷공간을 허용하면서 코번트리 시티에게 위협적인 크로스를 내줬고, 오늘 경기 계속해서 위협적인 모습을 보였던 브랜든 토마스 아산테 선수에게 선제골을 허용하면서 토트넘 핫스퍼는 정말로 경기에서 패배를 당할 위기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코번트리 시티에서는 득점 이후 앨리스 심스 등 원래 코벤트리 시티의 주전급 선수들도 투입을 하면서 더더욱 팀을 강화했고 토트넘으로서는 더 큰 위기에 빠지게 되었는데요. 토트넘 핫스퍼는 이후 코벤트리 시티와의 경기에서 반전을 만들지 못하면서 계속해서 시간만 흘러갔고 경기 종료를 단 3분 남긴 88분 데얀 클루셉스키 선수가 내준 패스를 제드 스펜스 선수가 마무리를 지으면서 토트넘 핫스퍼는 정말 패배가 다가온 순간에 간신히 경기를 되돌려 놓았습니다. 그리고 토트넘 핫스퍼는 후반전 추가 시간 순간적으로 침투한 브레넌 존슨 선수가 침착한 마무리로 득점을 터뜨리면서 토트넘 핫스퍼는 오늘 코번트리 시티와의 굉장히 힘들었던 경기를 간신히 2대1로 뒤집으면서 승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오늘 경기 토트넘 핫스퍼와 코번트리 시티 간의 EFL 카라바오컵 경기에 대한 토트넘 핫스퍼 현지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1월에 베르너의 임대를 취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다시 한번 전혀 공격하지 못했고 아무것도 만들어내지 못했다. 전반전에 완전히 무기력한 경기력, 맙소사 말문이 막힌다. 일요일처럼 분명히 게임 플랜이 없고 매경기 똑같은 오래된 엉터리다. 우리보다 한 리그 아래인 팀이 우리 감독의 지시를 3살짜리 아이들을 위한 ABC 책처럼 읽고 있다. 끔찍해. 진심으로 걱정된다. 심각하다. 단서가 없다. 그리고 우리는 아스날과 경기를 하지 않고 코번트리 시티와 경기를 하고 있다. 몇 가지 예외를 제외하면 이 팀은 전혀 충분하지 않다. 코번트리 시티의 1군도 아닌 팀에게 0개의 슈팅, 창피하다. 우리는 코번트리 시티를 상대로 45분 동안 슈팅을 한 번도 하지 못했다. 0개의 유효 슈팅, 이 선수들은 언제쯤 우리를 부끄럽게 하는 것을 멈출까? 슈팅 0개, 유효 슈팅 0개, 1군 선수 7명을 쉬게 한 챔피언십 클럽을 상대로 당연히 골을 먹을만하고 완전히 끔찍한 성과와 팀 선택이었다. 등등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오늘 경기에서 보여준 실망스러운 경기력에 대해 상당한 불만들을 드러냈습니다. 정말 토트넘 지난 시즌 풀럼과의 카라바오컵 첫 경기부터 바로 광속 탈락을 하면서 타이틀에 대한 아쉬움을 크게 가질 수밖에 없는 경기를 펼쳤었고, 이번에도 카라바오컵 첫 경기부터 도저히 쉽지 않은 상대를 만나는 불운에 빠졌었는데 결국 오늘 경기에서도 토트넘 핫스퍼는 팬들이 만족할 만한 경기력을 전혀 보여주지 못하면서 아쉬움을 남겼는데요. 토트넘으로서는 최근 부진이 정말 심각한 상황인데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으로서는 정말로 뭔가를 바꾸지 않는다면 감독직을 위협받을 만한 엄청난 위기에 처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